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랄까요? 뭐하지? 뭐하지? 어쨌든 내기하고 새를 구해온 유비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지금 오늘은 컴퓨터로 분장을 해서 배드워즈에서 승리를 해보아라 챌린지입니다. 일단 컴퓨터로 변신해볼게요. 아, 네, 유비야. 입어주고, 이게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검정 입어주고, 얼리장식은 높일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등장식이라도 없을 수 있는데 이거라는 못 쓰겠어요. 새는 있잖아요. 이걸 맨날 들고 등장할 거기 때문에. 어쨌든 바로 가시죠. 아, 배우 아니 그거다. 뭐였지 이름? 아, 맞다. 엘더트리. 무료로 풀려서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꿀팁 영상 하나 알려드릴게요. 봐봐요. 엘더트리 너무 세요. 엘더트리 카운터가 하나 있는데요. 그걸 아처 그리고 보십니다. 왜냐, 아처는 쉬워요. 아처 카운터인가 막 먹잇감인지 모르는 바바리안까지 있는데요. 아처는 화살을 쏴요. 활쟁인데 아처가 <clears throat> 아니 체력만큼 커지잖아요. 몸집이 엘더트리가. 그래서 더 맞추기 쉬워요. 그래서 낙차시키면 꿀 빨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안 좋은 거 얻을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인데, 그리고 제가 왜 바바리안을 카운터하고 안 하냐? 바바리안은 카운터가 아니에요. 먹잇감일 수도 있고 카운터가 있어. 상황을 설명드릴게요. 뭐다? 이거 뭐다? 엘더트리가 체력이 200이에요. 200? 엘더트리가 체력이 200이고 바바리안이 철칼에다가 철갑을 아니 철갑에다가 나무검 쓰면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뭐다?
그 엔더트리는 돌검 누가 이길 거라 생각하십니까? 정답은요, 바로 엔더트리입니다. 왜냐? 둘 다 나무검이기 때문에 둘 다 아파요. 아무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근데 만약 나무검에다가 그 엔더트리가 200인 체력에 그 철검이면 바로 뚝 빼죠. 이게 장비 차이입니다. 이게 장비빨이고, 그냥 카운터가 하나 있다고 했죠? 불칸. 왜 불칸이 그거냐? 불칸은 1 맞다. 1 에메랄드로 그 기계 같은 걸 살 수 있어. 터렛 느낌? 왜 그 기계를 살 수 있는데 그 기계가 사기예요. 왜냐, 자기가 맨날 침대가 없다. 제가 아까 전에 결국 싫어하냐? 뭐냐, 자기가 침대가 없다. 자기가 침대가 없고 나만 남았다. 이렇게 하면 바로 막 죽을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한테. 하지만 안 죽을 수 바로.
아, 그래, 그래. 아니, 아까도 그거 진짜 뭐, 게임 중은 아니고, 어쨌든 엊그전에 하려 했던 이걸 했죠. 오락가락이죠. 백. 아, 근데 내일 학교로 가요. 가야가지고. 아, 내일 학교로 가가지고, oh my god. 영상은 진짜 잘 못 올릴 것 같아요. 어차피 주말에는 뭐 한 번에 영상 두 번 올라오나. 아, 그리고 청소 영상은 밤 9시쯤에 올라올 거거든요. 어쨌든 저는 컴퓨터이니까 컴퓨터에 이렇게 로봇 선택하고 스쿼드 뛰어오시죠. 이런 게 있어요. 왜 맨날 스쿼드를 하시나요? 오, 그거는 잠시만요. 잠깐 끊겨서 다시 가보도록 하죠. 아베라이즈 파밍은 나오는데, 아, 제가 또 저거 선택했네. 맞네. 그러면 컨트롤 쓰고, 아, 저거 아니면 다 참고 가는데? 그럼 내가 꼭 잡는다. 여기 와서 밀리지를 아들! 아니, 아, 애매, 뭐야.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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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야, 저거 애매 다 쳐. 야, 이런, 저런. 근데 저도 애매 먹었습니다. 저런 녀석들이 있나? 저 녀석이 있나? 얘 다 처음 보네. 저도 애매 다 겁니다. <laughs> 후회. 어쩔 건데요? 에? 어쩔 건데요? 어쩔 건데? 이제 이걸로 놉시다. 도비도방 뚱빠. 혹시 공사를 막상 하니까 공포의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설치를 합시다. 일단 설치. 와, 저거 쟤 죽여야겠는데. 왜 안 죽어? 뭐지? 이거 핑 실화인가? 뭐야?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 집에는 야, 빨리 가. 쟤는 아유. 빨리 가. 뭐 한다고? 빨리.
뭐야, 얘? 뭐지, 쟨? 어쨌든 갑바를 입읍시다. 갑바를 입으시다. 쟤는 죽었는데? 그리고, 아, 파란 팀 다 죽었. 다 죽었군요. 다음 팀으로 옮겨야겠습니다. 일단 저 ML을 다시 파밍하러 가야겠. 오, 뭐야? 뭐야? 저게 뭔? 아, 얘 다 쓸어놓고 왔네? 아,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더 세지기 전에 쟤네들을 죽여야겠어요. 곳곳에 너무 많이 설치해놨어. 이거 안 되겠습니까? 빨리 처치를 하러 가야겠어요. 처치 안 하면 내가 죽을 거군요. 오호, 화도를 견제하겠다. 말이 안 되지. 왜냐? 오호라, 낙사로. 근데 난 어쩌나? 어쩌나? 덤벼라. 닌겐, 닌겐, 닌겐. 오호, 체력이 없군요. 안녕. 바이, 바이, 바이. 체력이 20. 한대 잘못 맞으면 죽는다. 돈. 와! 뭐야? 응? 어? <laughs> 어이가 없네. 네? 저거 활쟁이 컷해야 돼, 저거. 씨. 어쨌든, 다시 보충하러 갑시다. 아, 개또나제. 개또 딱지. 너무 맛있고요. 너무 맛있고요. 저희들한테 설치해야겠고요. 일단 먹기만 더 먹고 갑시다. 그래도 다건 정도는 만들어야 되니까. 알? 이건 한 2개 정도만 사고 갑시다. 분유 사고, 풍선 하나 사고, 아니, 3개 정도 사고, 풍선 하나 사고, 이럽시다. 뭐야, 이거? 뭐야, 쟤? 쟤 왜 왔어, 저기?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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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쩐지 왜 감이 안 좋다 했다. 나 설마 구매해주시고. 아, 어쩐지. 쟤 아니구나. 아, 애매 먹으러 가야지. 진짜.
오, 나이스. 바로 오자마자 에메랄드 냠냠냠. 에메랄드 한 5개 정도는 수집을 해줘야 뭐 푸짐하다고 생각할 수 있죠. 더 기다립시다. 저것도 쉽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쉽게 할 정도가 아니야 저거. 응? 저거 활쟁이 저 자식을 죽여야 돼. 봐봐, 활 믿고 제 핵, 잠시만. 쟤 핵 같은데? 뭐야 쟤? 에미팜이라는 거야? 쟤 왜 옴? 왜 왔어? 뭐야 쟤? 뭐하냐? 뭐하냐 너? 뭐하니? 그래 안녕. 나 에미 먹으러 갈게. 그래. 아 뭐야 쟤? 아니 화살 믿고 철거한테 까는 게 뭐냐고. 이게 맞아요? 이게 배드워즈 맞나? 모르겠지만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 왜냐 8개나 처먹고 왔는데 여기서 죽는 건 사람이 아니죠. 여기서 나 왜 떨어진 거야? 근데 어이가 없네. 쟤들 컷하러 가봅시다. 뭐야? 어쨌든 풍선은 하나 정도? 아니 2개 사. 나머지 4개 사고 나머지는 그리고 이것도 사줍시다. 이게 은근 좋아. 이게 멀리 던질 수 있어서 일단 이거 먼저 사주고 이거를 사줍시다. 아우더더 어스 나이스. 여기서 낙서하면 안 되니까 풍선 날리는 거니까 일단 이거는 넣어놓읍시다. 낙서하는 일은 없겠지? 아마도? 이러면서 또 낙서하면 레전드 중에 레전드다. 유아각이다. 유아각. 유각이다. 유각. 크게. 일단 설치를 이제 해보러 가볼까? 람지. 저를 일단 캐야 될 것 같아. 먼저. 모두. 호라. 어쩔 수 없는 거야? 나는. 오호, 그럼 낙사시키겠다.
계속 낙사를 시키는 저것들이. 일단 잠깐 나와봅시다. 아, 저거 진짜 안 가네. 일단 다음이라도 맞춰봅시다. 어차피 죽어도 뭐 풍선 있으니까 최대한은 살 수 있겠죠? 쟤네들 저거를 일단 캐야 될 것 같아. 일단 안 캐면 뭐 죽을 것 같아. 싹 다. 저거를 막아놓읍시다. 아, 저거 핵쟁이들 같은 핵쟁이나. 아니, 왜 설치가 안 되냐? 일단 저거 캐러 갑시다. 뭐하냐 너? 거기서 뭐하냐? Oh shit. Oh my god. 이참에 에미나 먹고 가자. 쟤 왜 오냐? Oh shit. 그러면 오, 죽을 뻔. 이래서 풍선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아, 근데 예전에 버그가 하나 있었어. 너희 그거 아니? 예전에 버그가 하나 있었는데, 일단 버그 하나 있었대. 이게 박으면 꼭 그게 업그레이드 안 되던데, 나도 그걸 체험을 해봤거든? 근데 진짜 후회하더라고. 진짜 진짜 많이 짜증났어. 엄청나게 짜증났어. 오, 지금 고쳐졌으니까 뭐 그렇게 화낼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게 그때는 진짜 확